안녕하세요, 축구팬 여러분. 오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성 축구팀의 역사적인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바로 맨유 여성팀이 우먼스 FA컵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한 소식인데요. 이들의 놀라운 성취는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. 이번 우승은 단순한 승리가 아닌 여성 축구의 발전과 인식 개선에 큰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. 경기는 치열한 공방전 끝에 맨유가 상대팀을 누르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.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이 돋보인 경기였죠. 이 놀라운 승리 후 맨유의 팬들은 전 세계에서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는 맨유 여성팀의 우승을 축하하는 게시물로 가득 찼습니다. 많은 팬들이 경기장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. 맨유 여성팀의 이번 우승은 앞으로 여성 축구에 더 많은 관심과 투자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팀의 성공이 다른 여성 스포츠팀에게도 영감을 주어 전 세계적으로 여성 스포츠의 발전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성 축구팀의 우먼스 FA컵 첫 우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들의 놀라운 성취는 여성 스포츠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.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. 이상으로 맨유 여성팀의 역사적 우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